안녕하세요, sky tomato입니다. 오늘은 저의 그 최애템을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생일 선물로 <laughs> 받은 요 타이틀리스 모자하고, 그다음에 이제 기존에 제가 갖고 있던 빅토리녹스, 예, 멀티, 아, 빅토리녹스, 예, 다용도 칼입니다. 뭐 그렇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? 음, 타이틀리스 모자는 음, 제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. <laughs> 근데 막상 사진으로 볼 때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았는데 막상 받고 나니까 어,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뒤에 그 메쉬 소재라 여름에 그 통풍성도 좋고, 또 사, 이제 동영상 쪽으로 잘 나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또 이 자수 스타일 색깔도 굉장히 예뻐요. 화면과는 다르게. 그래서 썼을 때 어, 많이 이쁘더라고요. 제가 요즘 <laughs> 운동을 골프를 시작하긴 했는데 어, 쓰고 운동하면 폼도 나고 또 시원도 하고 좋았습니다. 또 이건 기존에 제가 많이 설명해 드렸던 건데 빅토리녹스 제품인데 어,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겠죠. 뭐 길게 칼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집게류도 있는데, 뭐 제품 이거 사서 뭐하나 하는 생각도 있을 텐데요. 이제 갖고 다니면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택배 개봉할 때, 그 다음에 이제 칼날 같은 거로 이제 간식 같은 거 좀 먹을 때, 뭐 여러 가지 등등 쓰는데, 기존 옛날의 제품하고는 틀리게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. 붉은색, 반투명 붉은색이라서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좋고, 또 굉장히 그, 이 실버 느낌의 이 스텐도 보는 즐거움이라 할까요? 아주 고급스러운 좀 느낌이 있네요. 그러니까 멀티툴 같은 경우는 좀 미국 제품이라 디자인 자체가 좀 직선적이죠. 그래서 가지고 다니면 좋기는 하지만 조금은 좀, 좀 기계적인 느낌이랄까? 근데 얘는 좀 감성까지 더해져서 소품으로도 좋고요. 제가 요즘 소품에 많이 쑥 빠-, <laughs> 쏙 빠져갖고 이런 자지구레한 거 사고 또 착용하고 다니고 그런 즐거움에 예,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. 그럼 sky tomato의 어, 저의 최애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